였는데 좀 그거 됐어요. 그러니까 제가 지었다 깔아버려가지고 이렇게 됐어. 근데 지금 제가 완전 이상하게 숨어있죠? 네, 일부러 그럽니다. 이륙하는 거 어디 갔어? 아, 아무튼. <coughs> 자, 갑니다. 저기로 갈 예정입니다. 아, 멈춰야 돼. 저기에 술래가 있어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. 오케이. 으아. <laughs> 엄마, 안 하라고.
도현아,
개걸리네.
도현아,
이렇게 0이네.
너 카카오스토리 있지? 나 불렀어? 어. 너 카카오스토리 해? 어, 왜?
옷을 언제 살길래 물어보는데 나 옷 언제 사지?
수연아,
응.
뭐해?
여기 2렙분이 있고요. 5렙분이 있네요.
엄마 나 인강 들었다?
뭐?
인강.
어떤 인강?
수학.
어려워서?
이분 어떡해. <coughs> 아, 맞다. 여기도 됐구나. 이쪽에는 술래가 한 명도 없네. 근데 이쪽 하나 한 게 어디 갔을까? 힘내라. 여기에 이륙 중이네요. 그러지 마라니? 헐. 어디, 아, 보이지도 않는데. 아, 이 차였구나. 아닌가? 부잉.
엄마 현서 있잖아.
나나.
요즘 옷 스타일 때문에 되게 스트레스 받는데?
감사합니다. 나나.
왜?
근데 학교에서 현서가 그 약간 멜빵 치마
나나.
어, 봤어.
있잖아. 봤어?
응.
그걸 입고 왔어. 근데 그게 약간 유치해 보이잖아, 엄마.
이름이
그래?
여기 이렇게 있네.
이쁘다고?
아니 이거 어떡해 이거.
아니, 아니야.
헐.
알았어.
헐.
아무튼 그걸 입고 와가지고 막 최현서가 나한테 아니 우리 내 친구들한테 하소연을 하는 거야.
이거 가능한가? 헐. 헐.
뭐라고?
아무튼 승리했네요.
엄마가 이제 요즘은 너가 뭐 원하는 옷 입었으니까 한 번만 입고 가라고 막 그랬나 봐. 근데 현서가 막 싫다고 그랬나 봐.
오늘 렉이 걸리네요 지금. 필수형 계속.
근데 현서 이모가 너 이거 안 입을 거면 그냥 학교 가지 말라고 집에서 공부나 하라고 막 그랬나 봐.
어우. 토리유튜브님 안녕하세요.
어.
잠깐만. 저거 이거 꺼야 될 것 같은데.
몰라. 옷도 약간.
에이, 잡혔다. 아이, 광고 뭔데? 네, 구독 감사합니다. 잠깐만. 아니, 이거. 이 광고가 왜 뜨는 거지? 추천 감사합니다. 좋아요 감사합니다. 네, 여기 두 분이 같이 있네요. 네, 여기 나나님이 있고, 저기 훌라운들 있고, 아무튼 맞네요. 여기 이거 어디 숨어 있는 거지? 여기 아직 있나? 어? 안 보이는데? 아, 통이구나. 네, 여기에 숨어 있고요. 네, 여기도 숨어 있습니다. 저는 여기에서 누가 길 막혀가지고 여기 막혀서 못 올라갔어. 많이 나가셨나? 지금 채팅에서 채팅창 싫어 확인시키고 트리밍에서 어디 있지? 어디 있지? 어디 있지? 와.
그냥 저거 어떻게 쓴 거지? 아무튼. 네, 이분이 술래가 되셨네. 이분 또 어디 있는 거지? 여기 아래 껴있나? 안에 껴있는 건 아니냐. 이제 이렇게만 돼 있는 거고. 아니 이건 아니 이거. 네, 일단 엄청 크고 AI네. 여기 AI가 있다고? 헐. 여기 AI가 있어. 응. AI가. 네, 지금 AI 방으로 가면 술래대학 완전 좋거든. 잘 찾아요, 완전. 근데 다른 술래는 못 찾아. 못 찾아요. 못 찾아. 지금 전 채팅 안 쓸 건데 지금 AI가 어떻게 살아남은지 모르겠어. 네, 지금 빨리 끝나야 되는데. 저는 술래했을 때 한 10초, 5초 정도 남았을 때 누가 찾아가지고 심리했어요. 이거 뭐야, 저거. 네, 환호를 지르시는 분들도 있고요. 네, 페어네. 어우, 아까 누가 사람들이랑 욕하는 방이 있었는데, 여기 실시간 킬러다가 실패했어요. 뭐야, AI가 왜 참여, 아무튼. 네. 어? 잠시만, 나 지금 여기서 잠수하고 있었어. 아, 안 돼! 안 돼. 오케이, 여기 들어가서, 일단 들어가기만 해. 오케이, 여기 들어가기만 해. 들어가기만 하면 된다. 오케이, 들어갔네요, 일단. 일단 들어갔네. 네, 이제 곧 청소 소리가 날 겁니다. 네, 잘 안 들릴 거예요. 네, 일단. 난다난다. 마피아 난다님이 <laughs> 도망가고 있네요. 네, 이곳으로 탈출할 수 있을까요? 탈출 구멍은 있네요, 일단. 근데 지금 나뭇가지로 막아놨고, 탈출 불가하긴 한데, 아, 끼어서 못 나와.
분명히 왜 못 찾는 거지? 헐, 저기 분명히 여기 책이 있는데. 응? 잠깐만, 잠깐만. 이것 정도는 인정하는데 이건 뭐지? 움직였는데 못 보. <laughs> 데빌님. 야야야야. 네, 닉네임.